사단법인 생터성경사역원은 한국교회 초창기 때 쪽복음 궤짝을 메고 방방곡곡을 누볐던 권서인을 이 시대에 다시 세워가는 기관입니다. 14세기 영국의 존 위클리프에게 영어 성경을 배워 유럽 전역에 성경을 보급했던 롤라드를 다시 일으키는 기관입니다. 생터성경사역원의 목표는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로 하여금 성경을 읽도록 돕는 것입니다. 생터의 특징. 성경 첫 부분부터 신화처럼 느껴져서 읽기 어려운데 이런 부분을 과학, 철학, 사상, 역사, 정치 등 현대 개념을 통해 쉽게 접근하도록 도와줍니다. 빅뱅 이론, 진화론을 배운 성도들에게 선악과 노아 홍수 이런 내용들을 이해 없이 무조건 믿으라고 압박하지 않습니다. 그 부위가 오히려 진리의 생장점이 터지는 생터라는 것입니다. 창조부터 메소포타미아 문명, 바벨론 제국 형성까지를 다룬 창세기 1장에서 11장은 제국주의 세계사, 힘의 논리, kingship, 왕권, 군주론, 누가 왕이어야 하는가, 이상국가 등 인문사회과학의 DNA를 장착시켜 줍니다. 그런 관점을 갖고 바벨론, 이집트, 페르시아, 헬라와 얽히면서 신약까지 흘러가다 보면 성경에 일맥상통하는 주제인 하나님의 나라가 신약의 그 어려운 단어 예수, 천자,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개념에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어느덧 심호흡을 하며 성경이 읽어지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생터의 역사.
2001년 미국 메릴랜드 볼티모어 베델교회에서 성경이 읽어지네가 집필 강의가 시작되었고, 한국에서는 부산 호산나 교회를 효시로 서울 온누리교회 CGNTV 최다 클립 세미나가 되며 세계화로 급 확산되었습니다. 이후 2006년 강사 양성기를 맞으면서 현재 12,000여 명의 전문 강사가 활동 중이며 이 중 약 20% 2,500명은 해외 거주자, 55% 6,500명은 목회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들어 한 해 평균 약 1,000여 명이 전문 강사 스쿨에 입학하여 성경 일독 훈련을 받습니다. 생터의 사역 조직. 그러다 보니 생터는 자연스럽게 국내외 글로벌 사역 네트워크가 구축되었습니다. 먼저 국내 사역 공동체입니다. 지역별로는 전국 12개 권역 아래 53개의 지부가 있습니다. 권역장, 지부장들의 자발적 헌신으로 그 지역에서 전문 강사 스쿨을 운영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사역으로는 키즈, 청소년, 청년 대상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한 교재, 음악, 캠프, 쇼 콰이어, 뮤지컬, 게임을 창작, 실시하거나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군 사역이 활발합니다. 전문 강사 훈련을 받은 군사역본부는 육해 공군의 군목, 군종, 장병들과 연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회자, 선교사, 사모들을 위한 특화된 사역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외 사역 네트워크를 볼까요? 국가별로는 51개국 80개 도시에서 사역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국내와 동일하게 지부장 및 지역장들이 중심이 되어 한국 본부와 긴밀하게 동역 중입니다. 해외 사역은 해외 한인교회 및 선교사들과 협력 사역입니다. 번역, 출판, 현지인 전문 강사 양성이 목표입니다. 영어, 중국어, 일어, 스페인어, 태국어, 몽골어, 미얀마어, 인도네시아어, 러시아어, 베트남어, 네팔어는 번역 완료되었고 힌디어, 스와힐리어, 따갈로그어, 대만어가 번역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 세대 사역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키즈 콘텐츠는 먼저 영어로 개발했기 때문에 영어권인 미국, 영국 등으로 역수출되어 성경학교 프로그램으로 쓰이며 코스테, 즉 유럽 유학생 수양회에서도 쓰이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을 위한 교재 개발과 말씀 훈련으로 자기 세대를 책임지는 사람들로 양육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도 말씀이 일하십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지나왔습니다. 생터는 이 비대면이라는 위기를 디지털 대면이라는 창의적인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이제는 대면 사역과 DM 사역을 이어서 하이브리드로 사역할 것입니다. MOU 건강한 동역. 성경 사역은 콘텐츠 사역이므로 선교기관과 동역이 필수입니다. 서울성경신학대학원 대학교, 주안대학원대학교, 한국창조과학회, 한국대학생선교회, 기아대책기구, 커피 MBA, 복음주의 신약학회, 아시아연합신학대학교, 광신대학교와 MOU를 체결하고 동역 중입니다. 생터의 작은 소망. 다음 세대용으로 4분짜리 성경 동영상 500개쯤 제작하고 싶습니다. 성경을 게임으로 개발하고 싶습니다. 야외 성경 뮤지컬을 하고 싶습니다. 사단법인 생터 성경사역원은 주님 오실 때까지 모든 그리스도인이 성경을 기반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에 매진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말씀이 일하십니다.